바람이 불면 산후에 올라 노래를 뛰어리다 그대의 까지달 밝은 밤은 오수에 나가 가만히 말하리라 못있는다고못 잊는다고 아 진정이 못 잊을 줄은 세월임을 같이 흐른 후에야 고요한 사랑이 메아이 된다. 꽃 피는 봄에 강변에 나가 꽃잎을 뛰어리다 그대 집까지 가을 밤에는 기러기 편에 소식을 보내리라 사모친 사연 사모친 사연 아 진정이 도로 사무칠 줄은 세월이 물 같이 흐른 후에야. 고요한 사랑이 매야.